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아, 여기는 병원 배선실이라고 되어 있군요. 또 배선실이라고 되어 있어서 뭐 전기선 배선하는 데인 줄 알았더니 여기서 뭐 음식 먹고 그런 데라고 하더라고요. 전자레인지 있고. 음, 그 음식물 가지고 있는 거군요. 조금 꽝. 네, 식사하는 분들. 저는 컵라면 끓입니다. 자, 뭐 먹방 보여드리려고 한 거. 아, 근데 이게 정수기 물로 해서 과자 수준. 물이 미지근해서 렌즈에 좀 돌려야겠다. 하여튼 참고하셔서 렌즈 돌리면 안 되네. 네, 하여튼 배선실에서 식사들 맛있게들 하시고 아프신 분이 없는 게 가장 좋지요. 네, 참고하셔서 맛있게들 드셔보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